안녕하십니까, 정비박스입니다. 오늘은 BMW 에프 텐 오이공디 모델이에요. 어, 앞전에 고객님이 두 번 방문해 주셨나?
두 번이요.
네, 방문해 주셨는데 애드블루 관련해서 고통받으신 분들이 많아요. 또 안 들어와?
안 들어와요?
아, 진짜 저희가 영상을 진짜 자주 올리고 싶은데 항상 이런 것들이 많아요. 분명히 경고등이 들어왔었는데 지금 한 시간째 주행하고 있잖아. 오지티 차량, 뭐 오이공디, 특히 F바디 초창기 모델에서 좀 그런 고장들이 조금 많아요. 앞전에 입고해줬을 때 낙스 센서랑 산소 센서, 낙스 센서 후단, 그 다음에 산소 센서 후단 경고등이 들어와서 교체를 해드리고, 애드블루 관련해서 경고등 들어온 거 한번 노즐 클리닝만 하고 경과를 봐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또 들어와요. 경고등 또 들어오고, 또 계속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간헐적으로 들어온다고 하셔서 한번 다시 한번 입고해 주셨어요. 요소수 관련해서 하이브리드 관련해서는 사실 정비소에서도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진단하기 조금 애매한 경향이 있어요. 부품들도 너무 비싸고. 진단하는 과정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진단기 연결했는데 이건 원래 안 들어와 있었거든, 앞에. 또 이번엔 들어와 있네. 지금 시스템 효율 낮음, 요소수 너무 낮음, 품질 불량 들어오는데 한번 과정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앉아서 해도 되지?
네.
빼주세요. 앞에 노즐 깨끗한지 봐봐. 네. 처음에 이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의 흡수지를 하래. 딱 한 요 정도 잡고 있어봐. 조준 잘해. 소리 들리지?
네. 네.
간다. 봐봐. 줘봐. 어, 잘 나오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나오잖아.
음.
그지?
아, 똑같은 모양으로.
어, 똑같은 모양으로. 그러면 다음 이십육 그램 이십사 밀리리터. 이제 계량컵 한번 대봐. 소리 들리지, 펌프?
어, 뱉어요.
뱉어?
네.
잘 받아. 네. 이십육 그램 이십사 밀리리터.
끝났어요.
바꿔봐. 이십오, 이십, 거의 뭐 정량 나오네. 한 잔해? 봐봐, 몇 나와. 민규 봐봐.
오른쪽을 봐야 돼요? 왼쪽을 봐야 돼요?
그냥 중간치를 봐.
그냥 삼십오에서 사십 사이.
어. 요소수 앞에 노즐 쪽은 저희가 예전에 클리닝을 해놨었어요. 요소수 노즐에서 분사 패턴이 잘 나오는지 정확한 양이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 거고, 이제는 그 에스씨알 기능 테스트라 그래서 알피엠 올려서 에스씨알이 작동되는 거를 한번 확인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비중도 재보고 양도 재보고 분사 패턴도 확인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상이 없어 보이거든요. 다음 테스트 과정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에스씨알 기능 테스트를 할 건데, 아 이거는 좀 그렇지? 기능 테스트를 할 건데 총 십일 단계에 약 한 오십 분 정도 소요된대요. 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한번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분 동안 컴퓨터가 혼자 계속 테스트하는 거예요?
어, 하는 거야. 어, 자,
오.
알피엠 자기가 올라가잖아.
아, 알피엠을 혼자 치네.
사 단계로 넘어갔는데 이거는 에스씨알 촉매장치 침전물 제거라는 그 테스트 플랜이에요. 테스트. 이 온도 센서나 이게 문제가 있으면 여기 규정치 값이 나와 있어요. 나와 있는데 도달을 못하거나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 앉아서 봐야 돼. 이거를 데이터로 확인해야 돼. 이상이 있으면 테스트 플랜이 꺼질 수도 있는데 내가 눈으로 봐야 돼. 컴퓨터 알아서 고쳐주면 얼마나 좋아. <laughs> 그지?
실장님, 지금까진 문제는 없어요?
어, 지금까지 문제가 없어. 온하래지.
온이면 계속.
온하고 계속 하라는 거지?
온이면 계속이요.
온하라는 거잖아, 그럼.
마지막 단계예요?
어, 십일, 십일 단계잖아, 이제.
음.
평가. 오. 자, 지금 낙스 센서를 교체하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센서를 교체하면 비싸니까 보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비싼데? 구십칠만 원이야. 음. 세척을 한번 해볼까?
먼저 해보죠, 세척부터.
그지?
네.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교체하는 게 좋아요. 확실하고. 부속대만 구십칠만 얼마니까. 그래서 한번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세척해보겠습니다.
요게 구십칠만 원이에요?
어, 구십칠만 원. 됐어. 아, 이제 클리닝도 해놨고 좀 세척을 했는데 될지 안 될지 사실 모르겠어요. 부속대 너무 비싸다 보니까 거짓으로 컴퓨터한테 교체를 해놨다고 인식을 시켜놨고, 진단기를 확인해보니까 유도주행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도주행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테스트 플랜 돌려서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운전하러 가봅시다. 진짜 교체해야 될 수도 있어요. 네. 최소한의 비용으로 하려고 교체하는 게 제일 쉽고 빠르지만 한번 최소한의 비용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단기 테스트 플랜 돌렸을 때 낙스 센서를 교환하라 이렇게 나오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속대가 구십칠만 원 정도예요. 그래서 일단 우선적으로 세척을 어느 정도 해보고 지금 교체했다고 이력을 남겨보고 컴퓨터를 바보 만드는 거죠. 바보 만들고 시운전 유도주행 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유도주행을 해서 경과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들어왔으면 좋을 텐데 안 들어오길 바라야죠. 들어오면 방법 없습니다. 교체해야 돼요. 네. 와, 타워 봐봐.
음, 그니까 그거 찍고 있어.
징그럽다, 징그러.
<laughs>
어? 이제 곧 여덟 시예요. 시운전을 강화까지 보고 또 몇 시간 또 <laughs> 시운전을 해야 돼서 확인을 해야 돼서, 저희 유튜브 구독하신 분들 중에서 이제 정비를 시작하려고 하신 분들 계시고, 저보다 후, 후배님들이죠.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연락을 많이 주시는데, 진짜 열정, 열정이라고 말씀드려야 될까? 약간 이게 돼야 돼요. <laughs> 이게 돼야지만 자기 실력이 느는 거고, 열정도 있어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또 손님 응대도 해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도 찍어야 되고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유튜브 하고 나서 팔 킬로그램가 살이 빠졌어요. 정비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연락을 좀 많이 주는데 이제 자동차에 또라이가 될 거 아니면은 이제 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거든요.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쉽지 않은 직업이에요 진짜. 그렇다고 돈을 막 억만금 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로또 맞으면 되지? 가자. <laughs>
실장, 요소수 관련해서는 뭐 한 번에 그냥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한 번에 있지. 싹 다 갈던가 진짜 정확히 그것만 딱 집어내서 교체를 하던가.
아, <laughs>
이게 찝는다는 게 진짜, 물론 진짜 찝어서 잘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사실 쉽지가 않아요. 배출가스 관련해서는 더더욱. 저희가 영상도 아, 앞전에 찍어 놨었는데 요소수 노즐 테스트, 분사량 테스트 다 했지, 압력 확인했지, 뭐 아무 이상 없었잖아. 너가 한 세 시간 시운전 했었지.
세 시간 좀 넘게 했어요.
근데도 경고도 안 들어왔잖아.
네.
이게 센서류가 배출가스 관련해서는 너무 고가고 무작정 갈아볼 수도 없는 거고, 사실 센서가 한 번씩 오작동하는 거 진짜 잡아내기 힘들어요. 이게 이상이면 딱 띄워주면 좋지. 근데 그게 아니잖아.
그냥 가끔 한 번 떴다고 백만 원 쓸 수도 없는 거고.
너무 비싸. 내가 한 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이면 차주분한테 가, 아이, 갈아봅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거는 너무 비싸가지고 진짜 사실 백만 원이면은 우리 전셋집 이자 내고 남는다. 어?
좀 노답이네.
아, 진짜 어려워 요소수가. 고객님도 두 번 재방문 해주시고 아까 전에 어, 경고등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요, 지금도 안 들어와 있어요. <laughs> 네. 이렇게 해보고 냅다 달려보고 시운전 해보고 확인해보는 거야. 클리닝을 해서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사실 출고해서 또 들어올 수 있긴 해요. 사실 제가 그래서 최대한 고객님 불편하지 않도록 계속 시운전을 해보고 제가 할 수 있는 대로 노력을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없겠지만 해볼 수 있는 대로 해보고 출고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저 때문에 민규도 집 못 가고
불금인데.
어, 아주 뼈를 깎아서 영상을 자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장님 지금 어디까지 온 거예요?
이거 송도야.
아, 여기 송도예요?
<laughs>
<laughs>
이제 오십 킬로미터 탔어. <laughs>
저 요 옆에 카페 갈 줄 알았어요.
아, 어? 자, 저희 오늘 민규랑 드라이브 좀 많이 했어요. <laughs> 강화 갔다가 송도 갔다가 밥도 먹고 음료수도 먹고 어영부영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했는데 지금까지 경고등이 들어오진 않아요. 그래서 에스씨알 관련해서 테스트를 한번 아까 영상에서 봤던 것처럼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서 한번 경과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자. 해봅시다. 낙스센서 타당하지 않음 감도. 아무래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교체를 하고, 이게 클리닝한다고 안 되네. 아무래도 교체를 하고 <laughs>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경고등도 안 들었었잖아 사실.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고쳐진 줄 알았어요.
어, 하, 이게 센서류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저도 클리닝 해보고 보정 한번 해보고 지금 밤늦게까지 시운전도 해보고, 근데도 역시나 에스씨알 낙스 센서 신호 타당하지 않은 감도 이렇게 경고등이 들어와요. 하, 참 정비라는 게 힘들어요. 이게 정해진 것도 없고 센서류가 이렇게 오작동을 일으키면 다시 알 수가 없고 찾기가 힘들죠, 사실 실질적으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의심되는 거, 문제 있는 거 다 교체하면은 완벽하게 수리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지만 제가 차주여도 사실 이게 부품값이 저렴한 게 아니기 때문에 고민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주말이다 보니까 차주분한테 전화를 해서 낙스 센서 앞에 거 전단 교체하는 영상을 이어갈지, 혹시나 고객님이 수리를 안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영상이 끝나는 거고, 고객님 수리를 원하시면 영상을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정비 영상 뭐 교체하는 과정보다 이렇게 진단하는 게 진짜 힘들고 사실 어려워요. 특히나 센서류들 오작동, 간헐적. 지금 전화 오시는 분들은 막 간헐적 시동 꺼짐, 간헐적 소음, 간헐적 시동 지연 뭐 이런 간헐적 증상들 막 연락을 주시는데, 이 차 같은 경우도 지금 칠십 킬로미터 운행하면서 경고등이 안 들어서 이상 없겠다?
<laughs> 이상 없겠지 이러고 딱 했는데 뭐야? 이렇게 된 거거든요. 고객님들도 차량을 정비하실 때 좀 시간적 여유도 주셔야 되는 게 맞고, 아우디 같은 경우도 수리를 하고 나서 유도주행을 막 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이백 킬로미터까지 해야 되는 차종들이 있어요. 그래서 교체 과정도 중요하지만 후속 작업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과정들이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시운전 같은 경우는 낮에는 또 차가 많다면 할 수가 없어요. 가게에 있는 차들 소음 뭐 이런 거 진짜 밤마다 계속 돌아다니는 거예요. 시운전하고 증상 안 나타나면은 또 운전하고 이게 어렵다는 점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에 고생하시는 정비사분들 제가 진짜 응원합니다. 저희가 야근까지 민규랑 드라이브 하면서 데이트하면서 시운전했던 차량인데 고객님께 사진을 전달해드렸어요. 그 진단하는 과정 보내드렸었는데 수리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부품이 이제 도착을 해서 교체를 진행할 건데 너무 비싸. <laughs> 너무 비싸서 저희 고치는 입장에서도 부속값이 너무 비싸면 사실 부담돼요. 포장도 빡세게 돼 있네. 또 이거 정품밖에 없어가지고 뭐 일단 교체를 진행하고 또 테스트 플랜을 확인을 해서 이상 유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체하는 건 어렵지가 않아서 사실 진단하고 후속 작업이 어렵지 교체하는 건 쉬워요. 고착돼 있지만 않으면. 저희도 뭐 요소수 관련해서 들어오면은 싹 다 갈면 편하겠죠. 한 방에 끝나고. 근데 제 궁극적인 목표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최소한의 비용을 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돼서 제 몸이 좀 고돼요. <laughs> 고되더라도 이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하, 이게 백만 톤이 맞아 이게? 아, 요즘에는 또 이거 센서만 이렇게 매서 나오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한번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중국산도 나오고 뭐 국내에서 나오고 하는데 이걸 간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라 이것도 나가는 경우도 있대요. 나중에 한번 이거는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네. 교체 엄청 금방 하죠. <laughs> 지금 교체됐으니까 또 테스트 플랜 한번 해보고 또 드라이브 한번 가보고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고장 코드 감지 안됨, 낙스 센서 관련해서 adaptation이랑 보정 완료했고 저는 또 강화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십, 삼십 킬로미터만 운행하면 될 것 같아서 뭐 큰 이상 없을 것 같긴 한데 한번 시운전 해보고 고객님한테 한번 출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소수 관련, 뭐 낙스 센서 관련 너무 고가의 부품이고 정확히 진단하기 위해서는 또 시간도 필요해요. 어, 시운전도 많이 해야 되고 무작정 다 교체하면 완벽하게 수리되겠죠. 근데 저희가 원하는 추구하는 방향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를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완벽하게 최소한의 비용으로 진단해서 수리를 진행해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졸려 죽겠는데 제가 또 시운전 한번 해보고 뭐 그렇게 한번 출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정비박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졸음운전 하지 마시고요.
어, 간다 나는.
<laughs> 오늘은 동행하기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어, 아, 나 졸려.
<laughs> 갈게요.
음.